사랑에 빠진다고 하면 뭔가 떠오르는 게 많죠. 저는 이 사랑이라고 하면 뭔가 뜨거운 마음, 사랑한다. 저는 사랑을 표현할 때는 진짜 여자친구한테 진짜 좋아해, 진짜 진짜 좋아해 이렇게 표현을 하곤 하는데요. 단순한 말이지만 마음을 정하기에는 정말 좋은 말이죠. 여러 가지 표현법이 있지만 사랑해, 좋아해, 진짜 진짜 좋아해라는 이런 달콤한 말을 소개시켜줄 남달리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재즈 스타일로 음악하는 남달리입니다. 이 곡은 진짜 진짜 좋아해 라는 곡인데요. 제가 누구를 진짜 진짜 좋아할 때 그 사람한테 했던 말을 가지고 쓴 곡이에요. 피아노 트리오 구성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를 들으신 분들은 분명히 이 노래가 또 생각나고 또 생각나실 거예요. 그러면은 또 많이 찾아서 들어주시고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좋아해. 매일매일 안 보면 자꾸 보고 싶어. 진짜 진짜 좋아해. 홍차 마셨을 때보다 더 두근거려. 알 수 없는 너의 눈은 이 나를 볼 때 너의 맘도 나를 볼지 정말 알고 싶어. 너의 향기 우리 사이에, 너의 말투 우리 사이에, 너의 시선 우리 사이에, 그 안에 네가 느껴지는 순간마다 진짜 진짜 좋아해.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있을 때도 진짜 진짜 좋아해. 너만 계속 떠올라. 너의 향기 우리 사이에, 너의 말투 우리 사이에, 너의 시선 우리 사이에, 그 안에 네가 느껴지는 순간마다.
너의 마음 우리 사이에, 너의 관심 우리 사이에, 너의 기쁨 우리 사이에, 그런 것들이 여기 있길 바라면서 진짜 진짜 좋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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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에 한 번 말할 거야. 진짜 진짜 좋아해. 한 시간에 한 번 말할 거야. 진짜 진짜 좋아해. 1분에 한 번 말할 거야. 진짜 진짜 좋아해. 1초에 한 번 말할 거야. 진짜 진짜 좋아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남달리님의 진짜 진짜 좋아해 들으면서 제가 앉아서 조금 조금씩 움직이면서 행복하게 들었던 것 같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피아노도 너무 아름답고 가사도 너무 상큼하고 저까지 뭔가 설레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자, 개인적으로 곡 소개와 본인 소개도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팝재즈 스타일로 피아노 치고 노래하는 남달리입니다. 지금 들려드린 곡은 제가 누군가를 진짜 진짜 좋아할 때 마음을 가지고 쓴 노래예요.
그러면 혹시 요 장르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팝재즈라는 장르인 것 같은데 팝재즈에 대해서도 혹시 잠깐 소개해 주실 수가 있으실까요?
네. 네. 재즈 스타일이 섞인 팝 음악?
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되게 좀 사랑스럽게 오늘 앉아 계시고 노래 불러주셔서 이 빵카페 뭔가 느낌도 좀 사랑스러워지고 하트가 날아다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